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연극을 하시는 분의 뼈소리는 다를지, 어떻게 그 제스처가 나올지 <laughs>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엎드려 보실까요?
네.
목뼈가 많이 올라왔어요. 약간 거북목 스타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
아,
음, 옷맵시도 좀 많이 줄으신 것 같고, 근래 이제 스트레스가 좀 많으셔서 몸이 좀 부종도 좀 있는 것 같고.
아, 맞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소리를 내기 전에 등의 긴장을 좀 풀어드렸고, 자, 머리를 들어보실게요. 옆으로 이렇게 회전할 건데요. 내려놓으실 거고, 어깨 힘을 빼실 거고, 편하게 긴장 푸신 다음에 이쪽에 견갑골에 붙어있는 승모근과 후두부 뒤쪽으로 연결되는 승모근의 라인을 스트레칭 할 거예요. 그냥 편하게 숨 들이쉬고 내쉬어줍니다. 그렇죠. 들어서 반대로 돌려놓으시고, 어깨 힘 빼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대로 천장 보고 누워주시겠습니다.
네.
목에 힘, 어깨 힘 풀어주시고 그대로 가야 되는 위치로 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숨 후 내쉽니다. 그렇죠. 편하게 숨 후. 눈을 떠보면 좀 어떠실까요?
맑아지는데요?
눈이 좀 맑아진 느낌?
네.
음. 목으로 올라가는 그 공간 공간에 우리가 기포가 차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그 기포는 내가 잘못된 자세로 있을 때 공기가 형성이 되고, 그래서 이제 혈액의 순환을 이제 운임을 이제 막게 되죠. 질소가 막아버리기 때문에 그 중간에 끼어있는 질소를 터뜨리는 소리가 뼈소리다. 그래서 뼈, 뼈가 부딪히는 소리가 아니라 공기가 터지는 소리.
아,
우리 공기 터지는 소리 간혹 한 번씩 들어보면은 좀, 어, 시원한 느낌 있지 않나요? 관절 움직일 때 뚝뚝거리고 나면 어때요?
네. 와, 시원한 느낌이 들죠?
그쵸?
예.
그거랑 똑같은 거죠.
아,
근데 이제 정확하게 알고 풀어주면 더 효과가 있고, 힘 빼시고 손 주시고 이렇게 숨 들이쉬고 긴장 푸시고 편하게 한 번 더. 여기 쇄골 라인이 좀 늘어나는 소리였고,
아,
어깨로 손 힘 푸시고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 앉아보시겠습니다.
자.
여기 앉아주시고 저한테 조금 더 가까이 목 뒤로 깍지를 편안하게 숨을 들이쉴 거고 편하게 내쉽니다. 등에 힘 빼시고
어우, 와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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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힘 빼주시고 자, 목 뒤 깍지를 머리를 뒤로 살짝 넘어서 어깨에 힘 쭉 푸시고 자, 일어나 보실게요.
어, 시원해.
이렇게 앞에 보시고 다리를 좀 더 벌려주실게요. 목 뒤 깍지를 하시고 어깨 힘 등에 힘 빼서 그대로 편하게 숨 후 놓고 요렇게 몸 관리하는 거를 전에도 해보셨을까요?
아, 여기 전에는 없었고요.
음,
어, 어, 지금 하기 이전에 선생님한테 잠깐 맛배기로다가, 네, 네.
음, 음. 맛배기로. 음, <laughs> 그 이후로 두 번째.
어, 아, 네.
<laughs>
근데 그때 맛배기로 하고, 어, 극단에 갔더니 혈색이 바뀌었다고, 어, 연애하느냐고, 어, 동료들이 그러더라고요.
네. 네. 어, 진짜. 아하. <laughs> 그러셨구나. 아. 혈액순환하는 데는 이렇게 이제 마사지가 상당히 중요한데, 결국은 혈액은 심장부에서부터 올라오는 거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하트가 이제 뛰었다는 거는 뭐예요? 사랑을 한 게 아니라 <laughs> 운동이 가해졌다 <laughs> 라고 보시면 되겠죠?
아, 처참히 짓밟으시네요.
어떠세요?
<laughs> 어, 이거, 아, 어, 너, 너무 좋아요.
<laughs>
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.
음, 몸이요.
예, 예.
음, 허리 느낌은 좀 어떠신지?
어, 허리도 좀 펴진 느낌이고, 어, 대칭이 약간 이렇게 조금 그 전에는 이렇게 갸우뚱했다면 지금 조금 이렇게 펴진, 똑바로 잡힌, 예, 똑바로 잡힌 느낌.
네네. 음, 음. 중심을 잡은 느낌? 음, 음, 그런 형태라서 뭐 이렇게 어깨가, 음, 네.
네. 그래서 이것도 자세가 꼿꼿하게 세워지는 느낌. 네.
음, 그러시구나.
네.
연극하고 이렇게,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느낌이 좀 어떨까요?
네네. 어, 별로 의식 안 했는데요.
의식 안 하셨어요?
네네네.
음, 연기를 거의 안 하셔서 <laughs> 리얼로.
네, 그냥 있는 그대로, 느낌 그대로 그냥 말씀드린 겁니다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네네.
좀 진솔하신 편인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그렇게 사시려고.
네.
음, 저는 이제 연기가 좀 들어왔으면 재밌었을 건데.
아, 아, 아니, 저 그렇게 할 수 있어요.
<laughs> 아니에요, 장난이고요. 네. 아, 네네.
어, 아이고, 아, 아, 아이고, 너무 시원이야. 아이고, 좋구먼.
아따, 따봉이야, 따봉.
이렇게 해서 이제 네. <laughs> 유익한 촬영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